네, 안녕하십니까. 북한 제임스입니다. 이번 주도 분단 이슈 파헤치기 시작해 볼 텐데요. 제 옆에 조경일 작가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뉴스 보니까 탈북민 사회가 이 정치적인 공방에 많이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얘기 해볼 텐데요. 지난 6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민주당의 박영순 의원이 태영호 의원과 좀 설전을 벌이다가 태영호 의원한테 북한에서 쓰레기가 왔네 이렇게 직접 얘기했습니다.
네,
그래서 태영호 의원 쪽에서는 왜 탈북민에 대한 혐오 발언을 하느냐 이런 비판을 했었고, 또 민주당 쪽에서는 당신이 잘못해서 당신을 비판한 게 아니냐 이렇게 지금 싸움이 오가고 있는데, 이 뉴스 보셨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좀 <laughs> 저희 일단 탈북민이니까 네.
네, 좀 일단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네.
이게 전후 배경을 보면은 태영호 의원이 이제 대정부 질문에 앞에 나와서 막 연설하면서 민주당을 조금 이렇게 민주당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 가운데서
네, 북한 노동당에 똑같다, 비슷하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발언을 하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앉아 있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여러 이야기 중에 북한에서 쓰레기가 왔나 이 발언이 있었어요. 일단 이 발언만 놓고 보면은 저는 부적절한 발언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어떻게 누구를 어떻게 비판을 하든 간에 그 비판은 이게 언론에 어차피 다뤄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논쟁이 될 소지가 분명히 있었던 발언이기 때문에 저 발언 자체로는 조금 조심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그 발언을 두고 공방을 하고 있어서 저는 좀 안타깝다라는 거죠.
네.
음,
저도 공감인 게 사실 국회의원들이 싸우는 게 어제 오늘도 아니지 않습니까? 거긴 맨날 싸우는 곳이니까, 저희 시각에서는.
음,
근데 쓰레기란 표현은 이 동료 국회의원한테 아무리 화가 나고 비판하고 싶어도 일단 국회가 이 국민을 대표하는 이 국회의원들이 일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런 좀 측면에서 보자면은 발언 자체는 좀 부적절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근데요, 이게 문제는 여당 쪽에서
네, 음,
태영호 의원 포함해서 이걸 탈북민 전체에 대한 공격이다, 예.
음, 음,
탈북민에 대한 혐오 공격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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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론에서도 그렇게 전달하고 있고, 이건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뭐 여당 입장에서는 싸움의 전장이 하나 생긴 거예요.
음, 음.
잘 된 거죠. 그 논란의 쟁점을 또 여기로 옮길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여당이 좀 오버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왜냐면 그 뭐 민주당의 한 의원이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게 탈북민 전체를 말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예.
그렇죠. 네, 네.
민주당이 뭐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할 일도 없고, 또 태영호 의원이 민주당을 북한과 비교해서 이야기하니까, 북한과 비교해서 노동당이냐 뭐 중대냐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니 진짜로 김정은에게 충성하던 사람이 와가지고 할 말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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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음. <laughs> 네네.
이런 맥락이거든요.
뭐 공산당원이었던 태영호 의원 아니면 뭐 엘리트층이었던 네네 등등 얘기를 했었죠.
예, 그렇죠. 예, 평생을 공산당에 종사하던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한테 공산당이라고 비난하나?
네. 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렇죠.
네, 그런 맥락에서 얘기했었죠. 네.
그런 맥락에서 얘기한 건데 그게 뚝 잘라지고 아니다, 저 발언은 탈북민 전체를 향한 발언이다라고 하니까 좀 말이 안 되죠.
음, 음,
예, 그건 말이 안 되고, 예, 그냥 여당에서 이때다 싶은, 예, 것 같아요.
음.
예.
네, 저도 뭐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발언 자체는 부적절했지만 일단 그 얘기한 게 북한에서 온 땡땡땡 얘기했잖아요. 뭐 탈북민을 직접 언급하지 않고 그리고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싸우면은 솔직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그리고 특히 태영호 의원은 국민의힘 소속이고 또 지역구도 네, 강남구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탈북민 전체를 뭐 대표한다고도 볼 수 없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과연 태영호 의원에 대한 그 개인적인 비판을 이 탈북민에 대한 뭐 전체적인 비판으로 매도할 수 있는가? 이건 좀 제가 볼 땐 좀 억지가 아닌가 싶고 오히려 강남 주민들이 화나야 되죠.
그렇죠. 예. 음.
자기 지역구 출신이 그렇게
뭐 지역 주민들은 보통 그런 거에 대해서 지역구를 대표하는, 예, 지역구를 대표하는 자기 의원에 대해서 뭐 이렇게 비토를 하거나 또는 이제 옹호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관심 없나요? 네. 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매우 불필요한 논쟁이다라는 거.
네.
어쨌든 태영호 의원도 민주당을 북한과 비교해서 비판을 했고, 민주당도 태영호 의원을 그렇게 비판을 하고 또 비난을 한 건데, 뭐 둘 다 뭐 원인 제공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둘 다 나쁜 놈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불필요한 논쟁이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게 빨갱이라는 용어가 또 등장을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 나와서 저는 이 빨갱이라는 용어만큼 우리 사회를 갈라놓고 우리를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만드는 단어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이념에 대한 문제고 상대방을 낙인 찍는 거잖아요.
네,
근데 민주당이 그동안 빨갱이라는 그 단어 프레임에 갇혀서 고생을 엄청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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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계속 여당에서는, 보수당에서는 민주당을 향해서 빨갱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네. 뭐 좀 진보적인 정책을 펴면은 뭐 사회주의냐, 뭐 빨갱이냐, 네, 네,
다 빨갱이라고 하죠. 예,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 또는 이제 진보진영 쪽에서는 히스테리적으로 거부감이 있는데 이번 사건을 겪으면서 오히려 민주당 쪽에서 그런 용어가 나왔어요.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용어를 최대한 피해야 하는 당에서 그 용어가 다시 나와서 또 우리 사회에 다시 또 이렇게 회자가 되고 있어서 저는 그 부분 좀 아쉽다라는 거고, 양쪽에 이런 프레임 논쟁, 이데올로기가 가미돼서 상대방을 이제 비난하고 이제 낙인 찍는 이런 용어에 대해서는 우리가 최대한 피해야 된다, 예, 쓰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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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뉴스 보니까 약간 개인적인 감정이 섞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니 왜 대부분의 일반 탈북민들처럼 뭐 그 배고파서 아니면 식량난 때문에 온 분도 아니고 북한 어찌 보면 기득권층에서 북한 체제에서 일하다 온 분인데 그러니까 민주당도 약간 감정이 섞여가지고 네가 빨갱이다 <laughs> 약간 그동안 좀 이렇게 쌓아뒀던 걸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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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러니까 그쵸.
근데 그게 맞지는 않죠. 모든 건 아니죠.
예, 다 맞지 않고 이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건 거예요.
네, 네, 음,
평생을 북에 독재 체제 종사하던 사람이 와서, 예, 예, 지금까지 종사하던 사람이 와서 대한민국의 그 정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한쪽의 정당에 대해서 니들이 노동당이나 다를 게 뭐냐라고 하니까 이게 황당한 거예요.
네, 네. 일단 아직까지 평생은 아닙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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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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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영호 의원은 비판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매우 그렇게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비판을 하면은 민주당이 저렇게 반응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민주당이 또 저렇게 반응하면 또 안 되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매우 문제인 게 태영호 의원이 전에 그 이인영 통일부 장관 인사청문회 때도 태영호 의원이 먼저 부적절한 화두를 던지기도 했어요.
음,
통일부 장관한테 사상 전향했느냐라고 했죠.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사상 전향은 본인이 한 건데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대한민국에서 정부 정책을 만드는 사람한테 사상 전향했느냐라고 말하는 건 좀 적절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헌법에 양심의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그 연장선에 있는 것 같아서 정말 피곤한 싸움이다.
네, 네, 네. <laughs> 네, 그 피곤한 싸움에 그 탈북민 사회가 약간 더 중심에 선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우려가 되는 게 주위에서는 아니 우리는 되게 조용하게 살고 있는데 괜히 이런 것 때문에 뭔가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우리를 공격할 빌미를 줄 수도 있다.
네. 음, 음,
제발 뭔가 이렇게 이용하지 말라.
음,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뭐 공방의 중심에 있으면 어떤 한쪽에서 공격할 빌미를 주는 거잖아요, 솔직히.
음.
네, 네, 네.
비밀을 주는 거기도 한데요.
네, 네.
분명한 거는 이렇게 전체를 대상으로 비난한 거다라고 프레임을 잡은 거는 이제 여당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그 미국 사회에는 멕시코에서 난민들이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네. 많이 오죠. 네.
예, 그리고 멕시코 출신의 또는 히스패닉 출신의 이렇게 의원도 있어요.
네. 정치인들 되게 많죠. 네.
예, 근데 예를 들어 그 멕시코 출신 의원이 의회 연설을 하던 도중에 있죠.
음,
그 미국의 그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한 의원이 그 멕시코 출신 의원에게 뭐 멕시코에서 쓰레기다라고 한다고 해서 멕시코에서 온 사람들 전체를 비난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건 아니죠. 네, 네, 네.
예, 그런 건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태영호 의원이 그 자기에 대한 비판을 이거는 탈북민 사회 전체에 대한 비판이다라고 프레임을 잡아가니까 저는 오히려 그 태영호 의원 또는 여당 쪽에서 탈북민 사회를 정치권에 소환해 버린 경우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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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부의 그 탈북민 단체들 뭐 기자회견하고 비판 성명하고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저는 이용 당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예.
그러면요. 일단은 보니까 뭐 되게 부적절한 그 공방의 중심에 선 건 맞는데 그러면 이게 탈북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음,
그러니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네.
일단 긍정적인 건 모르겠고요.
음,
부정적인 건 그런 거죠. 어떤 이유에서든 어쨌든 탈북민들이 정치권에 이제 소환이 됐다는 얘기는 좋은 걸로 소환이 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음. 그렇죠. 네.
예, 그런 이상은 결국은 이미지가 탈북민 전체에 대한 이미지로 흘러갈 수밖에 없고, 더욱이 더 중요한 건 이게 그 이데올로기 대립으로 이제 각인이 돼버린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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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에서도 피곤한 거고, 이 여당의 입장에서는 손해될 게 없어요.
네. 음, 네.
예, 이용하면 그만이니까. 예, 그래서 이게 다시 이번 정부에서 특별히 조금 이제 가치 전쟁, 이데올로기 전쟁을 좀 정책 기조로 잡아가고 있잖아요.
네. 아, 음,
그 일환에서 이 탈북민들이 등장한 거라서 아, 또 탈북민들이 정치권에서 또는 선거, 다가오는 선거에서 또 소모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사실 대부분의 탈북민들이 그 조용히 뭔가 정착 생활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괜히 이런 정치적인 공방 때문에 뭔가 괜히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까 봐 네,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해서 뭐 긍정적인 요인은 사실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없죠.
일부 뭐 정치인들은 뭐 이득을 받겠죠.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예전에도 좀 이렇게 비슷한 사례가 있었을까요? 뭐 네, 네, 네.
있었죠. 예, 가끔 있었는데 특히 크게 화제됐던 거는 민주당 출신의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인 임수경 의원이 있는데, 임수경 의원이 탈북민 A씨랑 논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때 뭐 배신자 뭐 이런 발언이 있었는데, 그 논쟁에 대한 그 갑론을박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것 또한 이것처럼 비슷하게 탈북민 전체를 향한 비난이다, 이렇게 간 거라서 저는
음. 네. 음, 음,
가끔 가끔 이렇게 생기는 것 같은데, 저는 이 탈북민 사회도 나름 이게 정치적 스펙트럼이 다양해요.
음, 음. 그렇죠.
예.
네.
그 지지하는 정당이 다 다양해요.
음,
탈북민들 다 보수가 아니거든요. 따라서 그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이 탈북민 A씨를 비판했다고 해서 탈북민에 대한 비난이 아닌 거고, 또 심지어 예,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는 보수당 출신 국회의원은 아니지만 보수권에 있는 또 보수 또는 뭐 북한 인권운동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탈북민을 향해서 거의 쓰레기다라고 비난한 사람들 얘기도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사실 관심 없죠. 네. 음, 네. 음, 네. 음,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현실이 이제 그래요.
네.
근데 표면적으로 딱 드러난 것만 보고 나서 이쪽 진영은 탈북민들을 싫어한다, 이쪽 진영은 탈북민들을 좋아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위선의 정치를 하는 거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저는 그런 걸 어떤 예전에 몇 년 전이었는데 그때 그 대북 전단을 뿌려가지고 북한이 그 포를 쐈나?
음, 고사총.
네, 고사총을 쐈었죠.
네.
네. 그때 사실 여론이 안 좋았거든요.
음,
근데 그때 막 사람들과 대화해 보니까 그 대북 전단을 날린 탈북민들한테 네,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네.
엄청났죠. 예.
그래서 저도 아니 북한 인권이면 당신들 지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니까 야, 접경지역에서 주민들이 되게 안전 위협을 받는 건데 왜 탈북민들은 왜 그러냐 약간 이런 인식을 받아가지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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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있는데 사실 그분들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탈북민 전체가 한 게 아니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약간 사실 그걸 매번 그렇게 딱 이게 구분짓지는 못하죠.
음, 음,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일단 저희가 뭐 논란의 중심에 선 당사자니까 이런 일들이 또 앞으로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뭐 같은데 이때 좀 어떻게 대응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좀 탈북민 사회 이미지를 가능한 좀 지키려면은 그 탈북민 사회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음. 일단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이 문제를 촉발시킨 당사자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당사자들이 문제를 안 만들어야 되겠죠.
네, 음.
예, 예.
그건 참 기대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래도 기대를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왜냐면 이게 그냥 진흙탕 싸움이 아니라 이거는 이념 싸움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이제 분열의 문제가 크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 문제로 발생해 버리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 양쪽 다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왜 이토록 고생을 하고 있는지 분단에 대한 이런 병적인 트라우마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낙인 찍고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고, 비판과 비난은 또 분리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잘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탈북민 사회도 탈북민 개인에 대한 비판을 가지고 부한회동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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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스스로 우리를 정치권에서 이용하게끔 만들어버리는 처사밖에 안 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탈북민들의 목소리를 모아야 될 때는 이제 모아야 되지만 또 이런 사례에서는 모을 필요가 없어요.
네, 네,
이거는 모아서 할 필요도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잘 협력을 하는 것도 좋지만 적절하게 정치권에서 우리가 우리의 스탠스, 우리의 입장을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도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음. 아, 솔직히 북한에서 살다가 왔잖아요. 북한 체제가 하는 게 그겁니다.
그렇죠.
국제사회가 북한 체제가 핵개발하고 미사일 쏘니까 북한 체제 김정은을 비판하는데 북한 체제는 그걸 우리 인민에 대한 비판이다. 약간 인민을 못 살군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근데 그거는 북한 독재 체제에서나 가능한 일이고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다 다양하고 한데 뭐 괜히 개인에 대한 그 비판 때문에 하는 게 네,
그렇죠. 뭐 민주당만 나쁜 말 하는 국회의원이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보수당에도 있는데 보수당에서 어떤 나쁜 말을 한다고 해서 저 당이 전부 다 똑같아라고 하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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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정치라는 거는 원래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도 부안해동할 필요도 없다.
네,
우리가 굳건하게 잘 지켜봐야 된다. 뭐 이런 겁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좀 이게 사실 어제 오늘 일도 아닌데, 예전부터 이 탈북민 사회가 좀 정치적인 갈등에 많이 이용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좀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우려돼가지고 얘기해봤습니다.
네.
이게 어찌 보면 이것도 분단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 분단의 피해자인 저희가 한국 사회에 와서 약간 그 분단과 관련된 이념 전쟁에 또 이용된다는 게 참 웃기기도 하고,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